진행하기에 앞서서 우선 간단하게 분들이 몇 분 있어서요. 소개를 드리고 저희 시간여행 축제 추진위원회 위원장님이신 최은선 교수님의
네, 반갑습니다. 환영합니다.
네, 우리 김영란 의원님 오셨습니다. 의원님 오셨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 그래도 오늘 오신 우리 의원님 세 분은 센스가 있으셔서 굳이 앞에 나와서 인사하고 그런 자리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에요. 그래서 제가 마이크도 과감히 안 드렸잖아요. 네, 인사만 <laughs> 하시게끔. 위원회 위원장이신 최연성 교수님 모시고 인사 말씀.
반갑습니다. 축제학교에 입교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인생의 보람찬 시간이 되기를 소망해. 저도 참 시민 한 사람으로서 지역 여기에서 이렇게 지방자치단체가 직접 축제학교를 꾸며서 여러분들에게 축제가 무엇인지를 배울 수 있도록 하는 이런 기회는 전국에 없습니다. 대개가 기획사나 이벤트사 이런 데서 돈 받고 하는 것들이 좀 몇 개가 있는데 굉장히 프로그램도 알차고 이게 단순하게 이제 우리 군산에서 하는 다양한 축제에 여러분들이 참석하는 그런 정도가 아니고 이 과정을 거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축제를 기획하고 축제를 진행할 수 있는 전문가로 거듭날 수가 있도록 엄청 좋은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잘 배우면 좋겠고요. 마치 이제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처음으로 뵈니까 해리포터 영화의 첫 번째 마법 학교에 입교했을 때 학생들 만난 그런 기분이에요, 제가. 그래서 참 반갑고, 우리가 이제 목표가 군산에서 지금 해마다 진행하고 있는 시간여행 축제를 대한민국의 대표 축제를 좀 만들어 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뒤에서 이제 의원님들이 열심히 응원을 해주고 계시거든요. 대단히 고맙고요.
오늘 2023 군산 시간여행 축제 학교의 그 개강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특히나 오늘 축제 학교를 준비해 주신 군산시 시간여행 축제 추진위원회 최은성 교수님을 비롯한 여러 위원님들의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이 자리에 어렵고 먼 걸음 해주신 우리 송미숙 의원님, 김영란 의원님, 박경태 의원님 진심.
소위 말하는 맨땅에 헤딩을 했습니다. 그 박물관 주차장에서 그 먼지 나는 곳에서 3일 동안 제가 마이크를 잡고 직접 이렇게 2013, 14, 15년대는 그렇게 진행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세 가지 부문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는데, 제가 사실은 이 내용을 27개 읍면동을 다니면서 의원님들도 뵈면서 자꾸 이야기를 합니다. 주민자치위원회 통행장단 여러분들께. 그 이유는 밖에서 제가 박람회나 올해도 이제 부산 벡스코나 서울 코엑스 뭐 이런 데를 다니면서 제가 홍보를 많이 하고 다닙니다. 근데 그쪽에서 제가 이제 사실 있지만 여기 공룡존이 그려져 있는데 군산인 아시겠지만 우리 그 공룡존이 발자국이 발견이 되어서.
시청 감사드립니다. 이용성 드림.